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릴레이로그 지금 시작할 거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한컴라이프케어 품질관리 일 팀 최송이라고 합니다. <laughs> 제가 릴레이로그 첫 번째 주자를 맡게 됐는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희 지금 소독해야 돼요. 소독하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이제 저희 사무실 앞인데요. 저희 사무실입니다. 아, 이게 셀카봉을 빼니까 백종원 선생님이 찍던 그 카메라 맞네. 어, 신기하다. 제 자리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고요. 별거 없죠. 동기들이랑 찍은 사진. 제 모니터 위에 제 마니또가 준 물고기 친구들이 있어요. 귀엽죠? 어, 저희는 코로나에도 이렇게 다들 출근을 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회사가 방위산업체다 보니까 회사 내부에서 인터넷 접속이나 유에스비 사용 같은 게 제한이 돼 있어서 아무래도 재택근무는 좀 어렵고 다들 출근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현재 공기호흡기 품질관리를 맡고 있습니다. 이제 공기호흡기는 양압식 자가호흡 장치로서 군이나 관공서, 특히 소방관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좀 낯서실 수도 있는데 자세히 보면 우리 생활의 백화점이나 지하철 이런 곳에 안전장비 비치구역에서 쉽게 저희 한컴라이프케어 공기호흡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큐씨다 보니까 이제 원부자재부터 완제품까지의 품질을 분석하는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 과장님. 오늘 두 시요. 아, 나, 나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업무 태만 이런. 일단은 알겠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은, 근데 저 못 들어가면 어떡해요? 네, 알겠습니다. 데이터 한번 잘못 적으면 다시 다 해야 돼. 큰일 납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작성을 해야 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자리에서 하는 일도 많지만 아무래도 품질 관리를 하다 보니까 저희 제품들이 어떤 테스트를 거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저희 실험실이고요. 오늘은 공기호흡기 면체가 케이에프아이 규격에 부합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가지 파괴 검사를 진행해 볼 거예요. 오늘 첫 번째로 할 실험은 불꽃 저항 시험인데, 이제 여기 이게 불꽃 저항 실험 설비입니다. 공기호흡기 면체를 인두에 설치하고 이제 구백 도에서 천 도 가량의 불꽃을 쏘아 올려서 제거했을 때 그때 이제 면체가 계속 연소되지 않고 잔염이 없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이제 두 번째로 복사열 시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점 팔에서 팔 킬로와트의 복사열을 이십 분 동안 가했을 때 이제 이상이 없는지 호흡에 지장이 없는지를 보는 시험입니다. 이제 호흡 장치가 가동을 하고 모의 호흡이 시작되면 가림막을 치우고 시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 분 동안의 복사열 시험이 완료가 됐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은 면체를 일 미터 깊이의 물속에 넣고 오 분 동안 호흡을 시킨 다음에 면체가 이상이 있는지 또 호흡에 지장을 주지 않는지를 확인하는 시험입니다. 지금 불꽃이랑 침수랑 복사열을 마친, 어, 면체를 가지고 면체 성능 시험기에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면체 생산하고 있는 공정 라인입니다. 뭐 저 면체 검사하러 왔어요.
유튜브로 찍고 다니는 거야?
인사해요. <laughs> 저희 회사는 모든 면체를 이렇게 성능 검사를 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까 했던, 어, 침수 시험이랑 불꽃 시험이랑 복사열 시험을 했던 시료를 가지고, 어, 면체 성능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볼 겁니다. 어, 기밀이나 양압에 이상이 없는지, 유지가 잘 되는지, 호흡에는 문제가 없는지, 어, 수치상으로 나오는 데이터를 기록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면체 검사가 완료되었습니다. 모두 이상이 없네요. 이렇게 안전장비를 개발하고 모든 공정마다, 어, 품질을 유지시키고 생산 라인까지 갖춘 업체가 몇 곳 없다고 해요. 어, 국내에, 어, 개인 안전장비 업체로 손꼽힐만 하죠? 이제 오전 일과가 끝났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오늘 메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음, 돼지갈비가 나는데 진짜 실하고 맛있어요. 어, 저는 이제 점심을 다 먹고 저희 사내 카페에서 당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서 저희 동기들을 만나기로 했는데요. 어, 여기가 저희 카페입니다. 단돈 오백 원에 이렇게 많은 음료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동기들이에요. <laughs> 우리 영업본부 정수양 대리입니다.
어디 쳐다보는 거예요?
여기 여기 쳐다보고요.
아, Hi.
Hi. <laughs> 저희는 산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스 초코 들고.
<laughs> 여기 저희 뒤편으로 보이는 건물은 제가 일하고 있는 A동입니다. 품질본부와 생산본부가 있습니다. 호흡기 생산 라인도 같이 있습니다.
어, 여기 뒤편으로 보이는 본관은 제가 일하고 있는 곳이고요. 사업본부랑 경영본부, 구매본부 등이 있어요. 본관이 제일 커요.
<laughs> 아, 우리 풍경 한번 보여줄까요?
어. 진짜 우리의 자랑. 진짜. 두 번째 자랑.
숲view, 숲view. 얼마 전까지만 해도 벚꽃이 펴서 정말 예뻤는데 벌써 이렇게 다 초록초록해졌어요.
응. 근데 저는 벚꽃보단 초록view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연못 보여줄까?
아, 진짜. 여기 올챙이가 많대요, 언니.
올챙이?
응. 그래서 올챙이 잡는다던데?
저희 회사 연못입니다. 쪼르르.
아, 진짜 꽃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응, 맞아. 이런 풍경을 보면서 다니는 것도 복지 아닐까?
응. 완전 인정.
응, 또 우리 회사가 복지가 또 괜찮은 편이잖아.
완전 괜찮죠.
응.
솔직히 말해서는.
내가 또 부산에서 지금 왔는데 기숙사에서 지내고 있어서 월세 걱정이 없어.
아, 맞다. 언니 기숙사에서 지내지. 저는 근데 셔틀버스 있는 게 진짜 메리트 있는 것 같은데?
왜?
그거 공짜잖아요.
아, 진짜로?
응. 아침, 저녁으로.
어.
그래서 진짜 복지 완전 인정.
응.
아!
왜?
나 차 끌고 올 때도 있거든요. 그 주차장 우리 회사 엄청 크잖아요, 언니.
맞아.
그거 진짜 메리트인 것 같아요. 요즘 주차난 엄청 심한데 우리는 비용도 안 들고 주차장도 크고.
응. 주차 걱정을 해본 적이 없어. 그리고 또 연차도 이제 언제든 쓸 수 있어서 일 년 휴가 단위 계획도 미리 짤 수 있어.
응.
그지?
아, 진짜 여름 휴가만 기다리고 있잖아요, 언니.
<laughs> 직장인들 그거 없으면 못 살지.
<laughs> 진짜.
그거 때문에 살잖아. 삶의 이유지, 진짜.
아, 그리고 우리 언니 코스피 상장 이제 칠월에 하나?
응.
응.
회사? 맞아, 맞아. 상장하지?
근데 그때 스톡옵션 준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직원들한테?
응.
헉, 대박이네.
아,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점심시간이 끝났습니다. 이제 수영 씨를 보내드려야 돼요.
맞아요.
안녕.
안녕.
저의 릴레이 로그는 끝이 났고 두 번째 주자에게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보다 한컴 라이프케어를 빠삭하게 아시는 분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안녕.
짠! 저 다시 왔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딴짓하는 거 아니에요. 뿅! <laughs> 전주 도착! 너무 웅장한데요?